저희 수사팀이 많이 매달렸던 부분은 차량입니다. 차량.
유류물 유기 장소 바닷가까지는 과연 차량을 이용해야만 이동할 수 있는 거리와 지형인지, 아니면 다른 곳에 유기했는데 밀려서 그곳으로 이동을 한 것인지, 아, 확인해야 될 게 너무 많네, 현장에서.
오랜만입니다.
어, 예.
<laughs> 얼마만입니까?
잘 지내셨어요?
예.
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해경과학수사 전문가가 보셔야 될 것 같아서 좀
<laughs> 제가 보는 관점은 범인이 지금 교수님 계신 이 자리까지 와서 저곳에다가 던졌다.
네. 예. 던졌다.
던졌다. 아, 분명히 던진 겁니다, 이건.
아, 예.
지금 이 부분이거든요.
예.
이 부분. 이 부분이니까 지금 보시면 물이 요렇게 해서 저쪽으로 들어가고 있잖아요.
네.
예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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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쪽으로 들어오고 이쪽에는 어떤 영향력이 없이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.
그러네요. 예.
그렇잖아요.
어디서 물 타고 흘러 들어왔을 가능성은 없네요. 아예 전혀 없네요.
전혀 없죠. 예, 있을 수가 없어요.
도보로 여기 오는 건 어떤가요?
말이 아니죠. 그 시간이면 이미 다른 데다 다 버릴 수 있죠.
예. 아, 오면서.
그럼요. 아. 얼마나 많습니까? 어디든지 갖다 놓고 버릴 수 있는 장소는 무수하게 많아요.
많다.
예.
예.
근데 여기를 왜 걸어오겠어요?
음, 그럼 반드시 차량으로 왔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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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로.